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신제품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짜자잔, 요겁니다. 색깔이 너무 예쁘죠? 이름은요, Artistry 시그니처 셀렉트 바디입니다. 9월 10일 날 출시됐는데요. 저는 좀 미리 받아서 써봤습니다. 이거의 특징을 한 문장으로 나타내면요, 뉴트리라이트 파이토 에너지, 아로마 향, 맞춤형 body care입니다. 좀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요, 각기 다른 효능과 효과를 지닌 5가지 body care고요. 상황별, 계절별, 바디 피부 타입별로 선택해서 care를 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는요, 뉴트리라이트 botanical 성분이 피부에 phyto 에너지를 전달해서 자연 유래 오일이 피부 속 깊이 영양과 보습을 선사합니다. 세계 3대 향료 제조사인 펌리치의 아로마 향을 함유해서요, 오감이 즐거운 body care입니다. 낮 동안 직장에서 또는 집에서 집안 살림 하시면서 좀 힘드셨잖아요. 요 5가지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거 선택하셔서 즐겁게 하루를 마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류를 볼게요. 초록색입니다. Hydrating body gel입니다. 가격은 25,000원이고요. 200g입니다. Green tea 성분, 복숭아꽃, perilla 오일, 달맞이꽃 오일 이렇게 성분이 되어 있고요. Green tea 성분과 자연유래 성분 요것이 촉촉하고 부드러운 피부결을 완성합니다. 48시간 지속되는 수분 진정 효과입니다. 내용물을 한번 제가 짜볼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body gel이라고 그랬잖아요. 요거는 몸에 발라가지고 이렇게 흡수시키는 건데요. 약간 cooling감도 있어요. 그리고 발랐을 때 향이 일단 레몬 같기도 하고 유자 같기도 하고 너무너무 상큼해요. 과일향. 그리고 좀 지나니까요, 싹 스며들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요겁니다. Purifying body cleanser. 가격은 22,000원이고요. 알로에베라, white chia seed 오일, perilla 오일, 달맞이꽃 오일, 들콩 오일, 해바라기씨 오일이 원료고요. 노폐물을 부드럽게 제거하고요. 촉촉한 수분을 남깁니다. 약산성 body cleanser입니다. 알칼리 body cleanser는요, 노폐물을 아주 깔끔하게 제거하지만 우리의 피부 보호막까지 제거를 해서 그렇게 권하지 않거든요. 이 제품은요, 노폐물은 제거하고요, 피부 보호막은 그대로 남겨주는 아주 건강한 그런 body cleanser입니다. 그래서 성분을 꼭 확인하시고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요, 물로 씻어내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이따 제가 기계를 사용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엔요, 요겁니다. Firming 바디 로션, 로션입니다. 가격은요, 38,000원입니다. 제일 비싸네요. 석류 추출물, 알게 추출물, coffee bean 오일. 탄력을 잃기 쉬운 부위에 바릅니다. 요즘에 제가요, 좀 나이가 들어가면서 제일 걱정되는 부분이 이 팔뚝살입니다. 이 팔뚝살은 어떻게 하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여름에 왜 나이 드신 분들이 나시 안 입는다고 하잖아요. 그 이유가 그 팔뚝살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고요. 이거의 특징은요, 탄력, 활력 이런 겁니다. 요거는 바르면요, 즉각적인 쿨링감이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색깔이 여기 꽃분홍 같은 그런 색깔입니다. 발라볼게요. 이렇게 바르면요, 향이 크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팔뚝살 같은데 내가 원하는 부분, 목, 뭐 이런 데 있죠? 그런 데 발라주시면 됩니다. 아, 쿨링감이 지금쯤 나오네요. 네 번째, brightening 바디 크림. 가격은 32,000원이고요. White chia seed, 아세로라 체리가 피부 광채를 좀 주고요. shea butter와 세라마이드 3가 보습과 고운 결을 유지시켜 줍니다. 광채하고 생기를 boosting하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하얗고요. 요거는 크림입니다. 약간 좀 더 농축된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 오늘 요 오른쪽 팔만 아주 그냥 마사지 받네요. 이렇게. 잘 비디오에서는 안 보이겠지만요. 좀 뭔가 광채가 나는 느낌이 나네요. 오, 부들부들한데요. 이렇게 됐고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요겁니다. Polishing 바디 스크럽. 가격은 29,000원이고요. Blackcurrant, acai berry 오일, 호호바 오일, 해바라기씨 오일을 함유하고 있고요. Bamboo grain이 노폐물과 각질을 제거해주고요. 부드러운 피부결을 케어해줘요. Bamboo grain은요, 대나무 농축물입니다. 그래서 대나무 분말. 그래서 요거는 스크럽제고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좀 이따 이제 씻어내는 제품이라서 같이 기계랑 제가 사용을 그 다음에 이렇게 5가지 설명해 드렸고요. 여기에 이제 우리가 9월 10일 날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이 제품에다가요, 업차지 5만원을 하면요, 요런 기계를 드립니다. 요 기계가요, 홈쇼핑에서 30만원 정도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5만원 업차지해서 같이 드리거든요. 요거의 사용법은요, 요거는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돌아가죠. 그래서 이 돌기가 내가 이제 마사지 하고 싶은 복부나 아까 그 탄력을 잃은 부분에다가 그 크림이나 로션, 젤을 바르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강도가요, 한 번 더 할 수가 있어요. 더 세게도 돌아갑니다. 그죠? 꺼볼게요. 여기 돌기가 있어서 아플 것 같지만요, 제가 해봤는데 아프진 않습니다. 그래서 TV 보시면서 이렇게 배에다 놓고 마사지 하시면 되게 좋고요. 그 다음은요, 요거를 이제 헤드를 뺄게요. 빼고 요건 미세모입니다. 이렇게 끼고요. 아까 그 스크럽제하고 요 body gel 있죠? 요거는 물론 씻어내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서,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이렇게 조금만 발라요. 바른 다음에 물에다 한번 묻히고요. 물에다 묻히고 제가 손에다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아유, 막 튀기고 난리 났네요. 이렇게 거품이 이렇게 납니다. 요 body gel을요, 그냥 사용하는 것보다 요거를 같이 사용해서 하는 게 거품이 훨씬 잘 납니다. 그래서 요 5가지 내가 그날그날 원하는 색깔 선택해서 좀 발라보시고요. 좀 재미있게 body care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